명상한명 아득한 명상을 받는들가여 없이 최종인 대표체의 문결에 표를 내, 멀고 먼 칼나라를 넘고 또 넘어서 이름도 모르는 나라에, 이르습니다이 나라에는 어린 아교의 미소와 동받침과 바다 소리가 핫하여 사람이 되었습니다. 이 나라 사람이 옥새에기한 줄도 모르고 황금을 팔고 다니며 미인의 춘을 사랑할 줄도 모릅니다. 이 나라 사람은 웃음을 좋아하고 푸른 하늘을 좋아합니다. 명상의 배이 나라의 궁전에내였더니이 나라 사람들은 나의 손을 잡고 같이 살자고. 그러나 나는 니비오신 그의 가슴에 천국을 꾸미려고 돌아왔습니다. 달빛의 물결은 흰 구슬을 머리에 띄고 춤추는 어린 프레 상단을 맞추어 넘실 거입니다